아래턱이 많이 나와서 주걱턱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저는 바른해치과 원장 이은희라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심하게 아래턱이 나와서 어, 주걱턱인 경우들이 있을 때 교정치료만으로 치료가 가능할까라고 하는 설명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치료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심한 주걱턱 때문에 양악수술이 아니면 안 된다는 설명을 듣고 치료를 망설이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렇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양악수술이 아니더라도 교정치료만으로 치료가 충분히 가능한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지금 보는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요, 십사 세 일 개월의 남자아이로 부정교합을 고치고 싶어요 라는 주소로 병원에 내원을 하였습니다. 어, 보는 것처럼 위아래 폭이 많이 맞지 않아서 아래가 많이 넓어져 있고 위에가 좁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앞니 중간도 보는 것처럼 많이 틀어져 있어서 전반적으로 얼굴의 비대칭이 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턱이 틀어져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이 친구한테 어떤 습관적인 부분이나 가만히 있을 때 어떤 행위를 하는지를 좀 물어보면 혀를 내미는 습관이 있다거나 또는 혀로 치아를 누르는 습관, 그리고 코가 잘 막히고 잠잘 때나 낮에도 입을 벌린 채로 숨을 쉬는 거, 그 다음에 편도선이 어려서부터 늘 부어 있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늘 입을 벌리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설소대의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발음상 뭔가 발음이 부정확한 문제들도 있었고요. 잠을 잘 때 코골이, 그리고 과거에 항상 어렸을 때부터 반대로 치아가 물렸기 때문에 facial mask를 통해서 치료를 오랫동안 치료를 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코가 잘 막힌다, 그래서 입을 잘 벌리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편안하게 입을 다문 상태에서 코로 숨을 쉬는 액션을 하고 있어야 안에 혀와 바깥의 입술이 균형을 맞춘 상태로 유지를 잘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편도나 아데노이드나 또는 비염이 있어서 코로 숨 쉬는 것이 답답해지면 나도 모르게 입을 벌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입을 벌리는 액션을 오래 하게 되면은요, 혀는 자연스럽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안쪽에 혀가 있어야 하는 공간에 혀가 없다 보니 뺨이 누르는 힘들로 작용을 하는 걸로 인해서 치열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위에 치열은 점점점 좁아지는 일들, 그 다음에 이제 아래 같은 경우에는 치열을 전후방적으로 또는 좌우로 넓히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 즉 혀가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게 아니라 혀는 늘 입천장에 붙어서 올라가 있는 이런 위치를 취하고 있는 게 정상적으로 좋은 액션인데요. 이런 관점에서 이 학생의 어, 씨티 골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치아가 잘 물리지 않는 상태에서 아래턱이 넓어져 있는 모습들, 그 다음에 이제 위에가 좁아져 있고 아래가 넓어져 있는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골격적인 변화라고 하는 거를 유도를 시킬 때 원래 타고나서 유전적으로 이렇게 타고난 게 아니라 지금 가운데 보이는 혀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서 늘 아래 치아를 좌우로 전후로 넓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교합이 불안전해지게 되면 잘 물리지 않기 때문에 어딘가 편하게 그냥 치아가 닿는 면으로 씹을 수밖에 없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비대칭도 점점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병원에, 저희 병원에 오기 전에 여러 군데에서 이제 상담을 받고 검사를 했는데 어, 어머니가 엑스레이를 다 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그 엑스레이마다 다 혀가 밑으로 내려가 있는 이런 선 것들을 관찰을 할 수가 있었고요. 즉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반대로 물리는 교합 상태, 그 다음에 치아가 위에가 삐뚤삐뚤한 거, 그 다음에 위아래 폭경이 맞지 않는 거, 그로 인해서 비대칭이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고, 설소대가 타이트하게 밑으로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혀를 편안하게 올릴라 하더라도 잘 올릴 수 없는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학생의 치료를 할 때도 어, 단순하게 기계적으로 치아를 넓히고 조이고 하는 액션을 한 게 아니라 늘 혀를 입천장에 잘 붙이고 있는 액션을 하도록 하면서 치료를 하였고요. 처음 상태에서 장치를 부착을 해서 치료를 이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다 끝났을 때의 모습이고요. 이거를 조금 다시 정리해서 보면 처음 상태에서 시간이 한 한 달 정도만 지나면서도 위아래 폭경이 조금 좋아진 것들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달 정도 지나면서는 위아래 앞니가 반대로 밀렸던 교합이 좋아지는 모습들, 그 다음에 세 달 정도 되면서는 교합이 많이 안정이 되고 네 달, 다섯 달 경과되면서는 거의 정상 교합으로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꽤 오랜 기간 동안 facial mask를 하고 교정치료를 해왔지만 불과 다섯 달 만에 교정치료로 교합이 정상적으로 회복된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단순하게 교정치료로 힘을 줘서 조인다라는 액션이 아니라 이 환자가 가지고 있는 혀에 대한 위치 또는 운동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좋게 만드는 것들을 교정치료와 함께 하는 것으로 치료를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 치료를 하는 동안에 좋은 액션이 이 환자의 교합과 잘 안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기간을 조금 둔 상태에서 치료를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즉 혀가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게 아니라 혀가 가만히 있을 때 안쪽에 잘 붙어 있어서 안쪽에 혀와 바깥쪽에 입술이 균형을 맞춘 상태에서 교정치료를 하는 것들이 이렇게 빠르고 안전한 치료를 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치료가 끝났을 때 교합이 상당히 좋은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어, 파노라마 엑스레이 사진에서 봤을 때도 전반적으로 교정치료를 한 후에 치아의 어떤 잇몸이라든지 치아 상태가 건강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얼굴이 약간 틀어지는 비대칭을 가지고 있었지만 좋은 교합에 안정된 상태를 잘 유지하는 것으로 인해서 교합이 잘 안정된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늘 혀가 밑으로 내려와 있다라고 한다면 늘 혀를 입천장에 붙이고 있는 상태로 잘 유지가 되는 것, 그리고 혀의 운동성이 잘 따라와 있는 걸로 인해서 반대교합들이 개선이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좁았던 기도가 좀 더 시원하게 숨을 쉴 수 있게 넓어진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를 중첩을 해보면 지금 보는 것처럼 전후로 골격 변화와 더불어 치열의 변화로 인해서 어, 좋은 양악수술이 아니더라도 어, 비수술 주걱턱 교정 치료만으로 충분히 개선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골격이라고 할 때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정말 꼼짝 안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보는 씨티 사진은 어, 이십 세 팔 개월 정도 된 사람의 골격입니다. 치아가 반대로 물려 있어서 좋은 교합을 가지고 있지 않은 모습인데요. 교정치료를 통해서 좋은 교합을 잘 형성을 하고 난 후에 이 사람이 한 삼 년 정도 지나서 이십삼 세 십일 개월 됐을 때의 모습인데요. 골격이 상당히 많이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인데요. 우리가 관골이라고 하는 이쪽에 얼굴뼈 있는 부분이나 아래 턱뼈 있는 모습이 많이 달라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치아를 통해서 적절한 씹는 힘, 삼키는 힘 그런 것들이 조화롭게 잘 치아에 치아를 통해서 뼈에 전달이 되는 걸로 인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걱턱 교정 치료를 할 때 양악수술이 아니면 안 된다는 설명을 듣고 망설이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텐데요. 비수술 주걱턱 교정 치료, 여기에는 좋은 혀에 대한 운동성 또는 위치라고 하는 것들을 동반이 되는 걸로 인해서 교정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